오늘의 제목은
은
하나님의 부르심을 듣는 귀.
오늘을 살아낼 묵상 질문.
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익숙해져 있나요? 음. 오빠는 오늘 어떻게 묵상을 하셨나요?
이 소리를 듣는 게
응, 응.
확실히 찾는 자가 듣는다라는, 내가 그만큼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걸 찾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묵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목소리보다는 음, 내가 오늘 살아갈 일들이나 그런 것들에 치중돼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았어서 그런 걸 빼고 하나님에게, 하나님의 얘기에 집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,
음.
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음, 어떤 게 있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우리 엄지는?
음, 나도 오빠랑 또 연결이 되는 것 같아. 나도 뭔가 지금까지는 뭐 내가 듣고 싶- 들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실 말씀이면은 그냥 뭐 알아서 빡 들리게 하시겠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딱 처음부터 하나님이 이사야를 직접 부르지 않으셨습니다. 오히려 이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. 라고 돼 있잖아. 그것처럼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언제까지나 들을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, 하시고 싶으셨던 말도 내가 여태까지 많이 흘려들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어.
음,
그래서 들으려고 하는 귀는 하나님이 어떻게든 듣게 하시겠다 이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에 집중하고 귀 기울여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오늘 또 깨달음이 있었습니다.
음. 조금 강하게 말씀하시는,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뼈 때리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그런 걸 기다리는 것 같았거든.
응. 응. 맞아. 언제 그냥 내가 뭐 아무리 방탕하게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언젠가 하나님이 다시 불러주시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일들이 있잖아, 종종.
음, 음,
그런 게 아니라는 것도 요게 오늘 말씀에 안에 있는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그렇게 불러주시는 거는 뭔가 우리를 멈추는 것,
응,
너 여기까지야 라고 이렇게 멈출 때 그렇게 불러주시는 거야.
응, 응,
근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얘기를 듣고 하나님을 위해 살려면 음, 평상시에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듣는 귀를 오늘 얘기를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좀 들어서
응, 응,
항상 우리 삶에서 그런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는 하나님의 일꾼을 찾는 것, 그런 것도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아, 하나님은 누가 나를 도와줄까? 누가 나의 일을 할까? 이렇게 말한다고 하시니까 맞는 것 같은 거야.
응,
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이 뭔가 그 생각을 했었어. 여기서 말했을 때 뭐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나 이사야를 부를 때나 누구를 부를 때도 이렇게 강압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니까
응,
어떻게 보면 초반에 제자들이 막 이렇게 신앙이 막 어떻게 봤을 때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부족한 신앙이었다고 생각하지만 처음에 제자들의 모습이, 하지만 이미 그때 그 사람들은 뭐 우리 이상으로 성경이나 이런 것들 우리 이상으로 지식이 이미 충만했던 사람들이었고, 음, 성경을 이미 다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었고 어릴 때부터 음, 모세 오경 다 외우고 막 이 정도가 있는 그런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었잖아.
응, 응. 모세 다 외우고.
그 사람들이 따를 정도의 약간 아, 이 사람이 우리 메시아구나를 약간 그런 걸 느낄 정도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가볍게 나를 따르라 그냥 이 정도.
어, 응, 응, 응.
나를 따라와 내가 니네 뭐 막 막 강압적으로 말한 게 아니고.
응.
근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그전에 생각을 한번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.
근데 오빠가 그거를 약간 오빠가 임원을 하면서 이게 뭐랄까 실천한 느낌 아니야?
어. 음.
어. 오빠 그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 나한테는 그게 되게 뭔가 되게 대단한 것 같았어.
어,
나는 뭔가 아 이거 같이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오빠는 아 뭐 같이 해주세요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.
누구한테?
그냥 임원 임원들한테.
사람들한테? 아, 임원들한테.
응, 응.
아, 조금 강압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,
어, 어.
음, 그 그런 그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. 작년에 보면 나는 그랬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지금 오늘 이 묵상을 느낀 것도 그런 강압적으로 말하지 않고 이렇게 따라오라 했을 때 제자들이 그걸 다 버리고 따라갔었잖아.
어, 어, 어.
음, 바로 따랐고 야고보와 요한도 아버지, 아버지와 또 그물 깃고 다 버리고 그게 한마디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바로 계속 따랐잖아.
음, 음,
그런 것만큼 그런 사람들이 이제 들을 귀가 있었던 거겠지 뭐. 하나님이 열어주셨을 거고 그걸 위해서 본인들이 또 본인들의 삶을 포기하면서 따라갔었잖아.
음,
음, 그런 식으로 어, 우리가 했을 때 강하게 우리에게 오지 않아도 우리에게 오는 그 목소리를 세 글자일 수도 있잖아, 진짜.
음.
따르라 이렇게.
나를,
뭐 어떻게 어, 어떻게 따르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날 따르라, 날 따라오라. 내가 니네 뭐 나, 어부가 돼. 어떻게 봤을 때는 되게 그냥 광범위한 말이잖아.
음,
근데 그 말을 듣고 따라갔다. 그 전에는 어 이게 뭐지? 라고 했지만 오늘로 봤을 때는 그 사람들에게 든, 들을 귀가 있었던 거겠지.
음.
그러니까 본인들의 분별력이 있었던 거겠고 그런 거를 가졌으면 좋겠다. 우리가 또 그걸 작년에 약간이라도 그렇게 봐줬다고 하니까 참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작년에 초반에는 근데 안 그랬거든.
그러니까 오빠가 점점 이제 막 생각하고 막 겪으면서 점점 그렇게 바뀌는 모습이 어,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, 나도 그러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. 오빠가 그렇게 하는 거 보면.
음.
맞죠?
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조금 다른, 그러니까 내가 의도 어제 어제 어 오스왈드 챔버스의 그 말을 들었을 때도 그랬었잖아. 사용하실 때 시련이 있었지만 그 공백에 힘든 사 년 동안에 그 오스 챔버스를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뜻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했었지만 챔버스 개인적으로는 되게 하나님과의 힘든 시기였고 본인은 아직 모든 깨닫지 못하는 시간이었고 이런 게 있었다고 했잖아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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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우리를 사용하시지만 우리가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, 근데 작년에는 되게 많은 걸 깨달은 한 해긴 했었어.
어,
뭐 신앙적으로 내 세상 살아가면서든 약간 비슷한 경우긴 한데 억지로 하는 거는 진짜 의미가 없다는 걸 좀 느꼈었어.
어,
그러니까 할 사람은 하고 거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내 역할이구나.
어.
어, 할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과 같이 하되 내가 먼저 손을 내밀었는데 안, 사람들이 안 따른다. 그러면 그것 또한 또 이제 나의 거기까지인 거니까 또 다른 걸 하면 되는 거고. 그런 걸 좀 깨달은 한 해여서 되게 감사한 한 해였지.
엄지는 음, 또 이 질문에 통틀어서 다른 생각한 게 있었어.
나는 오늘 묵상 질문 대답하면은 실천한 것까지 얘기해야 돼가지고 아끼고 있어.
해, 해도 돼. 난, 난 다 말했어.
<laughs> 오늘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익숙해져 있나요?
다 말했어.
잖아.
음,
나는 요새 설교 듣고 이거 묵상하는 거 외에는 하나님의 음성에 익숙 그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서
음,
말씀을 이, 이 묵상하는데 솔직히 우리가 이 묵상을 약간 누가 떠먹여주는 밥 같은 느낌이잖아. 이거 읽, 읽기도 하고 또 김병삼 목사님이 해설도 해주시고 그냥 차려진 밥에 숟가락 얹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, 오늘은 진짜 말씀을 읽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우리가 마태복음을 쓰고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써야겠다 해가지고 진짜 그 일요일 이후로 처음으로 썼습니다.
오,
네, 그래서 원래 매일 써야 되는 그릇, 그 시기인데 계속 못 써가지고 안 써가지고라고 해야 되나. 아무튼 그랬는데 오늘 써가지고 되게 좋았어. 또 쓴 부분도 뒤에 오빠가 말한 그게 알겠어.
음,
오빠가 묵, 그 뭐지 우리 암송했던 거 많이 나온다 했잖아.
음.
근데 <laughs> 오늘 암송한 거에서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오 장 썼거든?
많이 나와.
사 장이랑 오 장?
음,
오 장에 암송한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고 또 오 장 말씀이 하나님이 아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예전에 율법들을 약간
음,
다시 새롭게 해석해주고 또 새로운 약간 계명을 주시는 그런 장면이어가지고 웃기는 것도 많았고 뭔가 혼자 이렇게 쓰면서 상상이 되잖아.
음,
그러니까 쓰는 건 좀 오래 걸, 읽는 것보다 오래 걸리니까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되잖아. 그래서 오늘 쓰면서
음, 음.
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이랑 약간 막 서로 회의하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수정할까요? 막 이러면서 막 이런 게 막 그려지는 거야.
음.
되게 재밌었어.
흰머리도,
흰머리를 검은 머리로 하는 능력도 없으면서 무슨 맹세를 하냐. <laughs> 되게 약간 되게 확 와닿았어.
어, 어? 그러니까 내 그때 사람들이 내 머리에 대해 맹세 막 이런 말을 했다 했다고 하잖아, 유대인들이.
아,
어, 그러니까 내- 가장 사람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겠지.
응,
그러니까 하늘, 가장 많이 했던 게 하늘과 땅과 내 머리와 막 이렇게 맹세를 해, 해가지고 하늘은 당연히 하나님이 계시는 거고 땅도 하나님 계시는 거고 네 머리는 네가 네 힘으로 뭐 어떻게 검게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데 네가 왜 그걸로 네 것도 아닌데 맹세를 하냐 이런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.
음. 그지, 지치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근데 맞는 말이 근데 맞는 말이야.
응,
우리가 뭐 우리 거라고 뭐 변하게 할 수 없는 뭐 돈이면은 하지 돈이면 뭐 줘버리면 되니까. 근데 머리카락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 어떻게 할 거냐. 진짜 그런 말 그런 맹세 맞았어 진짜.
응. 야, 오빠가 그 얘기 했잖아. 여기서 그 뭐지?
음,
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? 세리도 이같이 하늘 아, 아니하느냐 이거구나.
음, 음.
이 오빠가 그때 얘기했어. 예전에 묵상했을 때. 그래가지고 아, 오빠 여기 보고 말했구나 이런 생각나고 그랬어.
그거에 대해서 많이 와닿더라고 그 말씀을 하면.
응,
그러니까 뭔가 나는 그것들이 이렇게 들었으나 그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잖아.
응, 응,
그래서 나는 그때 율법으로는 말이 그렇 원래 그렇게 써 있었구나 이렇게 들었었는데 이제 목사님이 말해주시기로는 그게 아니었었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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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니까 당연히 율법에는 니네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그때 뭐 성경을 가르치는 어, 그런 교육하는 애들이 그렇게 바꿨다.
응, 어,
자기네들이 그걸 가르치는 사람들은 자기네들만 읽을 수 있으니까 그 히브리어를 고대 히브리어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쉬운 쪽으로 바꿔서 가르치는 율법 율법사들이 율법하는 애들이 그렇게 틀리게 가르치는 티치니까 그 틀리게 가르치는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바로 잡으신 이렇게 나는 설교를 들, 들었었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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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음, 아,
그러니까 원래는 율법에 그렇게 니네가 이렇게 들었으나 그게 그게 아니고 원래는 다른 건데 자기네가 자기네 마음대로 해석해서 가르친 거지. 근데 그게 틀려.
아. 근데, 근데 말씀에는 그 구약 성경 말씀 그대로 써 있지 않아?
어, 성경에 틀리게 가르치는 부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분들 중에서 어떤 부분이 틀렸다는 건지 나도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어 그러니까
어, 어. 응, 응, 응. 그런 부분도 있었다.
어 그런 부분도 있었다.
아하.
어 근데 그 어떤 부분이었을까? 그러니까 해석을 잘못한 부분들이 있었대. 그러니까 구약에도 분명히 뭐 이, 이에는 이로, 뭐, 뭐, 이, 뭐에는 뭐로 갚아라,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음.
응.
근데 뭐 다른 부분에서, 그러니까 사랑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,
아, 근데 이- 어, 맞아. 그러네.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이런 말은 본 적이 없는데.
어, 음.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말이잖아.
응, 응,
누구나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잖아.
응,
근데 그걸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는 것 자체가 너무 우습다는 거지.
응, 응,
율법사들이. 너무 쉽, 지키기가 쉽잖아.
<laughs>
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지키기 쉽게끔, 그러니까 따르, 막 자기를 막 다 따를 거 아니야. 아, 이 사람은 당연히 누구나 할 수 있는 걸 가르친다. 우리도 요즘에 설교들을 찾아, 찾아다닐 때, 뭐 자기가 듣기 좋은 말들을 해주는 목사님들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잖아.
응, 응,
음, 도움이 되는 거, 사회생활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. 어느 정도 물질적인 걸 따라도 됩니다. 사회 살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님도 계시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엄지가 받아들이고 했던 것들은 거기서 예수님이 했던 말이고 예수님이 했던 말이 참 다시 잡아주시고 어찌됐든 그게 그 전에 했든 어찌됐든 다시 오셔서 이미 우리가 예수님이 오심으로 많은 것들이 바뀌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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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다시 한번 잡아주시는 거잖아.
응,
그래서 그 주님의 음성을 구별하는
응,
오늘 말씀에 똑같잖아. 그런 음성을 찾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거잖아.
맞아.
그래서 우리, 우리는
또 오늘 말씀, 오늘 또 마침 이렇게 성경 쓰기 한 말씀이 또 약간 하나님을, 이 예수님이 딱 이 땅에 오셨을 때 이거를 다 그냥, 오, 그렇구나 하고 듣는 게 아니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만 들었을 거 아니야.
음, 음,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또 연결돼가지고 참 좋았다.
음, 그러니까요.
음.
택함을 받은 자들이라고 나와 있잖아. 오늘 그 말씀에도.
나 이 말, 이 말도 되게, 되게 새로웠어. 하나님이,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. 그때 우리도 완전한 자유함 가운데 이렇게 말한다. 완전 뭐에 대한 자유함일까라는 생각을 막 들었어.
음,
아마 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처럼 뭔가 어, 내 재산이랑 내 직업이랑 뭐 이런 거에 신경 쓰지 않는다는 그런 자유함인가?
음, 음,
아니면 죄에서 자유함인가? 아무튼
음, 그러니까
궁금증이 들었답니다.
그랬으셨군요. 그러니까요.
나를 보내주소서.
응,
라고 말하는 게 딱 이사야가 이런 식으로 말을 했잖아. 이사야 선지자가.
응,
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뵙는다면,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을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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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
응, 응,
이런 조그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정도의 들을 귀가 생긴다면
응, 응.
그 들을 귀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겠어. 그 귀가 생긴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.
<laughs>
음.
오빠는 오늘 실천 같은 거 있나요?
실천한 걸 나는 딱히 행동으로는,
응,
행동으로는 어, 오늘 말씀에 대해서 딱 이렇게 한 거는 없어. 음. 근데 오늘 회의, 회의하고 식하고 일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오늘 어쩌다 보니까는 일을 하는데 사원분이랑 그 현진 씨랑 해서 그냥 다 나가 있었어.
응, 응.
뭐 잠깐 어딜 갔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어, 잠깐 저 얘기 좀 하고 올게 한 다음에 한 시간 이상을 나가 있었어. 그래서 내가 혼자 있었어.
현진 씨랑 그 사원분이랑, 응,
음, 음. 근데 그냥 그럴 때 했을 때 내가 아는 것도 별로 당장 아직 많이 없으니까 일한 지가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어. 이미 오늘 그리고 할 일을 거의 다 한 상태여서 뭐 어떻게 할까 하고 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오늘 묵상 말트 노트를 통째로 다시 한번 읽고 읽고 하다가 근데 읽는데 난 다시 한번 그래서 그때 우리 묵상하는 것도 한번 이렇게 훑어보고 이렇게 보고 있었어. 근데 안 오더라고. 근데 계속 내가 오늘 하나밖에 못 봤다 했잖아. 그래서 그거 다 이렇게 보려고 했었는데 당장 지금 내가 그냥 일을 하는 거고 또 나한테 이 자리를 주어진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이렇게 구별한 거야. 그러니까 그 전 같았으면 무조건 뭐 일이 있고 말씀이 있다 하면 말씀이 우선 이런 시간이 있었으면 어, 이 시간이 있으면 이 시간 동안은 말씀만 읽어야지 막 이렇게 했을 텐데 당장은 나한테 지금 이 환경이 주어진 거였잖아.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, 이 환경을 주어졌으니까 여기서는 어, 성경 묵상을 하다 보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는 묵상을 하는 거를 그냥 행동으로서 그냥 나에게 주어진 일을 조금 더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어, 그냥.
음, 음, 오히려 오빠가 그 지금 묵상하고 있는 모습을 딱 누군가 들어왔을 때 봤을 때 그게 약간 크리스천의 모습을 되게 오해시킬 수도 있는 행동일 수도 있으니까.
어, 되게, 어, 어, 모습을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지금 직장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일을 하면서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, 어, 그걸 구별해서 내가 기쁘게 일을 하고, 그다음 다시 또 묵상을 하고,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행동을 해야 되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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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.
그리고 오늘 또 오빠가 중간에 이제 딱 나와가지고 딱 이렇게 오늘 묵상을 해냈잖아요.
음,
이것도 큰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근데 이, 이제부터는 좀 진짜 나와의 싸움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.
음,
그 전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. 회식을 하거나 누군가 이런 자리가 있고 내가 교회 다니는 거 아는 게 있으면 아, 이 사람들이 날 이렇게 볼 테니까 최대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런 생각이 강했다면 이제는 진짜 이제 나의 시- 나의 싸움, 어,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내 신앙에 정말 어떤 식으로 될까 이런 다시 한번 조금 이렇게 무슨 구렁텅이로 빠지지 않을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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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생각이 들고 하다 보니까 계속 긴장을 하게 되고.
음.
우리 오빠 기도해주세요.
하겠습니다.
네.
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 자리로 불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주님, 저희가 주님의 자녀들로 살아가면서 정말 주님의 소리를 잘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정말 주님이 이 세상을 보시며 한탄하시고 정말 주님을 위해 일하시는, 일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찾고자 하는 그 음성을 저희가 들을 수 있도록 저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. 주님, 정말 본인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들에 대하여 듣는 저희들입니다. 지금 저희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의 실체를 파악하고 정말 그것들이 옳은 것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저희의 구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시옵소서. 그리고 저희가 바라는 것이 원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임을, 하나님이 저희에게 하시는 말들이면 그런 것들을 듣고자 합니다. 그런 걸 들을 수 있는 들을 귀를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토요일과 일요일 이 한 주일 남았습니다. 저희 남은 내일 하루와 주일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할 때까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정말 한 번 더 생각하는 세상에 물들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면 감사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
<sighs> 그래.
카레.
됐어.